7장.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너의 온 가족과 함께 방주 안으로 들어가거라. 내가 보니 이 세대 가운데 내 앞에 의로운 사람은 너밖에 없다. 모든 정결한 짐승 가운데서는 수컷과 암컷으로 7쌍씩, 정결하지 않은 짐승 가운데서는 수컷과 암컷으로 둘씩 데리고 들어가거라. 하늘의 새도 수컷과 암컷으로 7쌍씩 데리고 들어가서 그 씨가 온 지면 위에 살아남게 하여라. 이제 7일이 지나면 내가 40일 동안 밤낮으로 땅에 비를 내려 내가 만든 모든 생명체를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 노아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실행하였다. 땅 위에 홍수가 난 때는 노아가 600세 되던 해였다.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려고 방주 안으로 들어갔다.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그리고 새와 땅 위를 기어다니는 온갖 것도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수컷과 암컷이 둘씩 노아에게 나와서 방주 안으로 들어갔다. 그러고 나서 7일 후에 땅에 홍수가 났다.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 바로 그날 큰 심연의 샘들이 모두 터지고 하늘의 창들이 열려 40일 동안 밤낮으로 땅에 비가 내렸다. 바로 그날에 노아는 자기 아들 셈과 함과 야벳과 그리고 자기 아내와 세 며느리를 데리고 방주 안으로 들어갔다. 그들과 함께 온갖 짐승이 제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제 종류대로, 땅 위를 기어다니는 온갖 것이 제 종류대로, 온갖 새가 제 종류대로, 곧 온갖 새와 날개 달린 온갖 생물이 제 종류대로 방주 안으로 들어갔다. 생명의 호흡이 있고 육체를 지닌 모든 것이 둘씩 노아에게 나와서 방주 안으로 들어갔으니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육체를 지닌 모든 것의 수컷과 암컷이 방주 안으로 들어간 것이다. 노아가 들어가자 여호와께서 문을 닫으셨다.
땅의 홍수가 40일 동안 계속되었다. 물이 불어나서 방주를 밀어 올리자 방주는 땅에서 높이 떠올랐다. 물이 불어나 땅 위에 크게 차오르자 방주가 수면 위를 떠다니게 되었다. 물이 온 땅에 엄청나게 불어났을 때 하늘 아래 있는 높은 산들이 모두 물에 잠겼다. 물은 산들을 덮고도 15규빗이나 더 불어났다. 육체를 지니고 땅 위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 곧 새와 가축과 짐승과 땅 위에서 떼지어 다니는 온갖 것과 모든 사람이 다 죽었다. 마른 땅에 사는 것 가운데 그 코에 생명의 영의 호흡이 있는 것들은 모두 죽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과 하늘의 새에 이르기까지 지면에 사는 온갖 생명체를 쓸어버리시니 그 모든 것이 땅에서 쓸려갔다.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 안에 있던 것들만 살아남았다. 물은 150일 동안이나 온 땅에 불어났다. 8장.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리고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짐승과 모든 가축을 기억하셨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땅 위에 바람이 불게 하시자 물이 내려갔다. 시면의 샘들과 하늘의 창들이 닫히고 하늘에서 내리던 비도 그쳤다. 물은 땅 위에서 점점 줄어들었다. 그렇게 150일이 지나니 물이 빠져나가기 시작하였다. 일곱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에 방주는 아라랏의 산들 위에 멈추게 되었다. 물은 열째 달이 될 때까지 계속 빠져나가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는 산봉우리들이 드러났다. 40일이 지나자 노아는 자기가 만든 방주의 창을 열고 까마귀 한 마리를 내보냈다. 까마귀는 밖으로 나가 땅의 물이 다 마를 때까지 이리저리 날아다녔다. 또 노아는 물이 지면에서 빠졌는지 알아보려고 비둘기 한 마리를 내보냈다. 그러나 온 지면에 물이 있었으므로 비둘기는 발붙이고 쉴만한 곳을 찾지 못하고 노아가 있는 방주로 돌아왔다. 노아는 손을 내밀어 그 비둘기를 받아서 방주 안으로 들어오게 하였다.
노아는 7일을 더 기다렸다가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보냈다. 저녁 때가 되어서 비둘기가 노아에게 돌아왔는데 부리에는 갓 딴 올리브 잎을 물고 있었다. 그래서 노아는 땅에서 물이 빠진 것을 알았다. 노아는 또 7일을 더 기다렸다가 비둘기를 내보냈다. 그러자 비둘기는 그에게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 노아가 601세 되던 해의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에 물이 말랐다. 노아가 방주의 덮개를 열고 내다보니 지면이 말라 있었다. 둘째 달, 곧 그달 스무일의 날에는 땅이 다 말라 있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네 아내와 아들들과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너라. 너와 함께 있는 육체를 지닌 살아있는 온갖 것, 곧 새와 가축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온갖 것을 데리고 나와 그것들이 땅에서 떼지어 다니며 땅 위에서 새끼를 많이 낳고 번성하게 하여라. 그래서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밖으로 나왔다. 온갖 짐승과 온갖 기는 것과 온갖 새와 땅 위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이 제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다. 노아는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고 온갖 정결한 짐승과 온갖 정결한 새 가운데서 제물을 골라 제단 위에 번제물로 바쳤다. 여호와께서 그분 자신을 만족시키는 향기를 맡으시고 마음속으로 말씀하셨다. 다시는 사람 때문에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사람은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어려서부터 악하지 않은가. 다시는 이번에 한 것처럼 살아있는 모든 것을 치지도 않겠다. 땅에 있는 동안에는 씨 뿌리는 때와 거두는 때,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그치지 않게 하겠다. 오늘 큐티.
물을 통과한 방주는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 사망의 바다를 통과하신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노아의 식구가 홍수를 통과한 것은 침례의 예표입니다. 또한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사망의 바다에서 부활했음을 예표합니다. 여덟이라는 수는 부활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방주 안에 있는 사람들의 수가 8명이었다는 사실은 노아의 가족이 부활 안에, 즉 새로운 삶 속에 있었음을 가리킵니다. 방주가 산꼭대기에 머물렀을 때 8명은 부활하여 방주 안에서 머물렀습니다. 우리는 출생하기 전에 부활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망의 물에서 부활하셨을 때 우리도 그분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방주 안에 8사람들은 신약에 믿는 이들인 우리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부활 후에 노아와 다른 7 식구들은 새로운 삶을 가졌습니다. 홍수 전에 그들은 많은 악과 경건치 못한 것을 보았지만 그들은 구원받고 분별되고 부활하여 새로운 생활 안으로 안내되었습니다. 그 새로운 생활은 교회 생활의 상징입니다. 교회는 바로 옛 공동체가 아닌 부활 안에 있는 새로운 공동체입니다. 아멘.